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 일 태국 뉴스입니다.
품짜이타이당 대표 아누틴 찬위라꾼 총리 후보의 최근 강경 발언이 캄보디아와의 국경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캄보디아 국제관계연구소 킴피아 소장은 아누틴 후보가 군부와 결탁해 지지를 얻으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며 양국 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아누틴 후보는 유세 현장에서 태국 영토와 왕실을 목숨 걸고 지키겠다고 강조했지만 캄보디아 측은 이러한 발언이 국경 불안정을 심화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태국이 오는 팔 일 총선을 앞두고 정치적 불안과 경제적 부담 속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채널 뉴스 아시아는 태국 사회를 분석하며 코로나십구 이후 늘어난 가계부채가 유권자들의 가장 큰 고민이라고 전했습니다. 국내 총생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부채는 성장 둔화와 경쟁력 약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적 불안정도 문제입니다. 최근 몇 년간 총리 교체가 잦아 정책의 연속성이 무너졌고 각 정당은 현금 지급과 부채 유예 같은 단기적 공약으로 표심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고율 관세와 수출 불확실성이 경제를 더욱 압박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누틴 총리가 캄보디아와의 국경 문제에서 강경한 태도를 보이면서 미국과의 관계도 복잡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채널 뉴스 아시아는 이번 선거에서 태국 유권자들의 선택이 결국 가계부채와 경제 문제 해결에 초점이 맞춰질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콘깬 선거관리위원회가 최근 온라인에 퍼진 표매수 영상을 확인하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영상에는 유권자에게 일 인당 천밧을 제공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는데요. 선관위는 피해자 신고가 없어도 증거가 명확한 만큼 조사 의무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태국 선거법은 금전이나 물품을 제공해 표를 매수하는 행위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으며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형사처벌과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관위는 또 다른 선거구에서도 유사한 신고가 접수됐다며 모든 사건을 신속히 조사해 공정한 선거를 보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국 캄보디아 국경에서 긴장 상황이 다시 고조됐습니다. 오일 오전 캄보디아 측에서 발사된 유탄 한 발이 태국 시사켓 지역 군 기지 인근에 떨어졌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나 장비 손상은 없었습니다. 태국군은 즉각 경계 태세를 강화했고 캄보디아 측은 새로 배치된 신병의 규율 위반으로 발생한 일이라며 해당 병력을 엄중히 경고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태국군은 이번 사건을 심각하게 보고 있으며 국경 지역 안전 확보를 위해 추가 보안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태국은행협회 파용시와닛 회장이 국가 신용등급 강등 가능성을 우려하며 새 정부의 강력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단기적인 경기 부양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며 반드시 중장기 경쟁력 강화와 지속 가능한 소득 창출로 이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파용 회장은 재정 자원이 제한된 만큼 투입되는 자원이 씨앗처럼 성장 전략과 연결돼야 한다고 지적했는데요. 경쟁력 제고와 규제 완화가 핵심 과제라며 새 정부가 장기적 성장 전략을 마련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가 태국 경제를 아시아의 병자로 진단했습니다. 태국은 가계부채가 지디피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최근 오 년간 성장률은 이 퍼센트대에 머물며 산업과 관광업까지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치적 불안정과 잦은 총리 교체가 개혁 추진력을 약화시켰다고 지적하며 자동차 산업 축소와 외국인 관광객 감소도 경제에 큰 부담을 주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태국이 과거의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무역 장벽 완화와 신산업 육성, 무엇보다 구조적 개혁과 정치적 안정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국이 십 개월 연속 마이너스 인플레이션을 기록했습니다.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핵심 인플레이션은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정부는 국제유가 하락과 생활비 경감 정책, 전기요금 인하 등이 물가 안정에 영향을 줬다고 분석했는데요. 올해 연간 인플레이션은 평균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새 정부의 경기 부양책이 물가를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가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주류 수입 허가 절차를 간소화합니다. 내각은 와인과 스파클링 와인을 대상으로 한 규정 개정안을 승인했는데요. 단일 대리점 제도와 라벨 사전 승인 절차가 폐지되고 전자 시스템을 통한 신청이 가능해져 행정 절차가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재무부는 이번 조치가 불필요한 제약을 줄이고 경쟁력을 높여 관광객 소비를 촉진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상국이 오는 십 일까지의 전국 기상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북부와 동북부는 오 일부터 아침 안개와 함께 기온이 오르지만 팔 일부터는 중국발 고기압의 영향으로 천둥 번개가 발생한 뒤 기온이 떨어지고 강풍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부 해역은 오 일부터 칠 일까지는 비교적 잔잔하지만 팔 일부터는 파도가 이 미터 이상 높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방콕과 수도권은 아침 안개가 이어지고 낮 기온은 삼십이에서 삼십오 도에 이르며 칠 일부터는 일부 지역에 천둥, 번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상국은 특히 북부와 동북부 농민들에게 기온 변화와 강풍, 국지적 비로 인한 농작물과 가축 피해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태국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이월 팔일 총선과 국민투표를 앞두고 전국적으로 주류 판매와 제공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이월 칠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적용되며 모든 종류의 술 판매와 모임에서의 제공이 금지됩니다. 위반할 경우 최대 육 개월 징역이나 일만 밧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데요. 선관위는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 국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송클라 하샤이에서 발생한 금은방 강도 사건의 범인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범인은 십오 세 남학생으로 지난 삼 일 금목걸이 등 삼십삼 밧 무게의 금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추적 끝에 용의자가 우볼라 차타니 버스터미널로 도주한 사실을 확인하고 사 일 저녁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금품을 숨긴 장소가 드러나면서 금목걸이 삼십여 점이 압수됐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청소년 범죄 예방과 지역사회 치안 강화를 위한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온라인에서 저가 판매로 소비자를 속인 위조 상품 조직을 적발했습니다. 경찰은 사뭇사콘 지역 창고를 급습해 유명 브랜드 샴푸와 치약 등 위조품 이십만 점을 압수하고 미얀마 국적 여성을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정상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판매하며 소비자를 기만했고 검증되지 않은 제품은 건강에 위험을 줄 수 있다고 경찰은 경고했습니다. 현재 중국인 남편의 소재를 추적 중이며 경찰은 온라인 쇼핑 시 반드시 공식 판매처를 이용하고 지나치게 저렴한 제품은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민국이 외국인 범죄 집중 단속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불법 체류와 국제범죄, 불법 사업 운영 등을 적발해 총 다섯 건의 주요 사건을 밝혀냈습니다. 미국에서 살인 혐의로 수배된 이십삼 세 미국인이 방콕에서 체포됐고 몰디브 축구협회 전 재무책임자는 자금 세탁 혐의로 붙잡혔습니다. 또 베트남에서 살인 혐의로 수배된 세 명이 태국에서 검거돼 송환 절차가 진행 중이며 미얀마 국적의 남성은 불법 이주 노동자 쉰한 명을 운송하다가 적발됐습니다. 이민국은 앞으로도 불법 체류와 국제범죄, 자금 세탁 등 국가 치안과 이미지를 해치는 행위를 강력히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라타니 꼬사무이에서 외국인 남성이 환각 증세를 보이며 차량을 탈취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도로 한복판에서 공항 셔틀 차량 운전자를 끌어내리고 도주했는데요. 운전자는 차량에 매달린 채 삼 점 오 킬로미터를 버텼습니다. 경찰은 오토바이로 추격해 보풋 삼거리에서 용의자를 체포했으며 현재 의료검사와 약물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격자들은 외국인이 환각 상태로 보였다고 전했으며 다행히 심각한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논타부리 방야이에서 국민당 수탓 미시리 후보의 선거 입간판이 훼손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추적 끝에 육십일 세 독일 국적 남성을 검거했는데요. 그는 광고판으로 착각해 제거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남성은 후보에게 직접 사과하고 배상했으며 수탓 후보는 이를 받아들여 고소를 취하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불법 행위로 경고하며 외국인도 태국법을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국에서 외국인들이 장례식을 음식점으로 착각해 자리에 앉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현지인들은 오히려 따뜻한 마음으로 음식을 대접하며 어색한 분위기를 웃음으로 바꿨는데요. 참석자들은 농담을 나누며 외국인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태국인의 친절과 유머 감각을 보여주는 사례로 온라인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롯부리의 한 중학교에서 교사가 과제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학생에게 팔백 회의 스쿼트 벌칙을 준 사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학부모는 아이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가혹한 처벌이라며 문제를 제기했고 온라인에서도 학생 인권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즉각 조사에 착수해 교사를 전부 조치했으며 칠 일 내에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당국은 학생 처벌은 반드시 신체와 정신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식료품점 주인이 올린 게시물이 온라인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불과 두 시간도 안 되는 동안 손님들이 모두 오백 밧 지폐로 결제한 것인데요. 평소와 달리 이례적인 현상에 네티즌들은 지폐 번호가 연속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총선을 앞둔 시기와 맞물리면서 현금 유통 상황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으며 이번 사건은 온라인에서 오백 밧 지폐 미스터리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